예, 가리새수변공원 오늘 토성 황규성 선생님의 어, 시비 제막식이 있습니다. 예, 토성 황규성 선생님 시비 제막식이 어, 가리새 수변공원에서 오늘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마지막 밤이잖아요. 예, 아주 의미 있고 뜻깊은 어, 그런 행사를 어, 열한 시부터 시작할 겁니다. 아, 예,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아, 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예,
예, 오늘 어, 시월의 마지막 날 정말 뜻깊은 날인데요. 오늘 여기 수변공원에서 어, 행사가 있잖아요.
예, 예,
어, 오늘 이 의미 있는 행사에 관해서 예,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저희 지역의 향토 문화를 위해서 헌신 봉사하신 토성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 공덕을 기린다고 저희들이 시비를 이 가리새길이라는 시 제목에 가리새길 끝자리에 그래 시비를 씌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이분이 작년에 타계를 하시는 바람에 올 일 주년 기념으로 그렇게 이 시비 제막식을 고인이 또 평소 그래 요구를 하셨고 원하셨고 해서 그래 오늘 그 뜻깊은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여기가 조문강이고 예전에 범방대가 요 부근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날만 되면 어, 우리가 행사를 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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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시월 마지막 날 행사를 하면서 우리 토성 선생님 어, 정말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예, 예,
어, 한복 도포자락을 휘날리면서 정말 흰 머리카락을 휘날리면서 그 참 인자한 그 얼굴, 그 모습과 또 우리 회장님 그때 늘 수고를 하셨던 어, 그 모습들이 지금 이 자리에 서니까 아, 가슴이 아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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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뵙고 싶기도 하고요. 아, 오늘 정말 어, 의미 있는 일을, 뜻깊은 일을 이렇게 생각만이 아니고 이제 어, 결실을 보는 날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열한 시부터 행사가 시작되기 전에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잠깐 회장님께 오늘 이 행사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받고 싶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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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좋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서 다행이에요. 예, 행사가 어, 정말 완벽하게 잘 진행이 되고 또 하늘나라에 계신 우리 토성 선생님께서 아마 굉장히 만족하고 흡족해 하실 거예요.
예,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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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예.
예, 오늘 토성 황규성 선생님 어, 시비 제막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이런 모습입니다. 음, 예. 향토 문화 일금이 토성 황규성 선생 시비 제막식입니다. 예전에 아, 여기 뒤에 보이는 강이 아, 조문강이라는 강인데요. 아, 예전에는 굉장히 그 정말 태고의 흔적으로 남아있는 곳이었지만 어, 이렇게 어, 신도시들이 개발되면서 많이 어, 자연의 어떤 그런 일부러 남아있기보다는 어, 좀 훼손이 된 것 같아서 아, 조금 아쉽다는 생각을 가져보고요. 아, 우리 토성 황규성 선생님의 어, 십이 제막식을 이렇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양옆과 오늘 제막할 시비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는 진동이나 잠깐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본 제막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토요일인 휴일에 여러분을 모시게 된 점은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십수년 토성 선생님을 존경하며 모셨던 십이 제막식 사회를 맡은 엄윤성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순호의 향토 문화일구미 토성 황규성 선생 십이 제막식을 개회를 선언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토성 선생님께 올리는 묵념이 있겠습니다. 토성 선생님이 우리 곁을 떠나신 지 벌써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토성 선생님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예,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소 선생님을 존경하고 뜻을 함께 해오신 임종성님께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종성입니다. 어, 저에게 고 황규성 선생님의 약력을 소개하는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제 개인적으로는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약력을 소개하기 드리기 전에 고 황규성 선생님과 저와의 비하락할까 일화를 잠시 말씀을 드리고 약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 황규성 선생님께서는 천구백팔십팔 년 저와 인연이 됐습니다. 그 당시에 서대신동 정진홍 녹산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자택에서 그 왜 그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냐면은 팔십구 년도에 녹산면이 부산시로 편입될 것이라는 뉴스가 팔십팔 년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 발표가 이후 제가, 어, 저도 녹산 출신이지만 녹산의 항토지를 하나 창간을 해야 되겠다. 이 군단위에서 시로 편입하게 되면 모든 것이 새롭게 변신을 할 건데, 그럼 선생님에 대한 약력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유인물에 다 계시지만은 제가 한 번 더 반복하는 의미에서 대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인께서는 천구백삼십오 년 사월 십사일 송정 방금마을에서 출생하였습니다. 학력으로는 녹산국민학교를 거쳐 백남중학교, 경기고등학교, 고려대학을 수학하셨습니다. 주요 활동으로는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일일 녹산 향토문화관 창립 초대 관장을 역임하셨고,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일일 사단법인 부산강서 유적보존회를 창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 시월 오일 녹산주민회관 창립 초대 관장을 역임하셨고, 이천이 년 이월 십육일 녹산주민대학을 창립하셨습니다. 주요 업적으로는 금당불포 성지 기념비 건립과 답성놀이를 재현하셨고, 녹산 항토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발간해 나가셨습니다. 녹산 봉수산 봉수대를 복원하셨고, 한일 문명용사 위령비 건립과 지금 곧 이제 개관을 앞두고 있는 녹산 고향의 동상 건립의 일 등 공신으로서 큰 성과를 거두어 오셨습니다. 그 외에 서부산 시민협의회 공동회장, 녹산주민대학 학장, 녹산포럼 고문을 역임하셨습니다. 주요 수상으로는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대한민국 팔각상과 이천이 년 오월 삼십일일 부산시장상을 수상하였고, 이천구 년 십이월 시로서 문예시대에 등단도 하셨습니다. 주요 저서로는 녹산초등학교 칠십 년사 발간과 녹산보감, 신강서기, 지사동 농정문화, 구월 이십오일 향년 팔십오 세로 영면하셨습니다.
있겠지.
본사회자가 간략하게 제막식 경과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비를 세우게 된 동기는 고향동산 기념관 일, 이 층 전시실에 전시된 모든 전시물을 토성 선생님의 삼십 수년간의 수집한 자료들로 채워져 만들어졌습니다. 부산도시공사에서 선생님의 지적재산권에 대한 보상 차원으로 이 시비를 세워드렸습니다. 그리고 제막식을 하게 된 동기는 선생님의 공을 기리고자 생전에 제막식을 제안하였으나 당신이 말씀하시기를 꼭 하려거든 은구야 내 죽고 나거든 일 년 뒤에 제막식을 해달라 이렇게 말, 유지를 남겼습니다. 평소 번거로운 걸 싫어하셨던 분이라 막 그러시나 생각하며 제가 약속을 드렸습니다. 제막식을 준비하면서 저는 사후 일 년 뒤에 제막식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녹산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남달랐던 당신의 삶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고향에 대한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기 위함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향동산 전시관 앞에 세워진 건립비 마지막 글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녹산 사람들아, 부디 고토를 추념하고 고향을 그리워하자. 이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자 하신 게 아닌가 생각하며 경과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빈 소개가 있습니다. 그 평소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분은 평소 학장님과 교대를 많이 하시고 가까이 지내신 분들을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 뜻하지 않게 소문을 듣고 외부에서도 많은 분이 오셔서 대단히 저희들 입장에서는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뭐 우리 그 지역의 어르신 분들은 조금 보류를 하고 외부에서 오신 분만 인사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족 내 분들 한번 자리에 일어나 주십시오. 예, 학장님의 사모님과 두 아들 그리고 따님 됩니다. 예, 인사 한번 올리세요. 예, 저기는 며느리와 손자입니다. 저 중에 하버드생도 하나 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또 우리 학장님과 근 십팔 년을 동고동락한 우리 시니어 대학 학생 여러분들 오늘 자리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박수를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강서구청장이신 노기태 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예, 저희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김도읍 의원님 모셨습니다. 강서구 의회 주정식, 주정섭 의장님을 비롯한 박예, 박병률, 박예자, 김주옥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예, 전 시의원을 역임하신 이종환 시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소개하실 분은 많으신데 어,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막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계신 분들, 예, 일어나셔서 저 시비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녹산 향민연대 김선진 대표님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저, 예, 가족도 두 분만 하이소, 대표로. 예, 아니, 그 앞으로 김도읍 의원님 나와주시고, 자, 우리 문화관의 엄낙석 이사장님과 배치한 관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제가 장갑을 열 개밖에 준비를 못했는데 열 분만 모시겠습니다. 자, 뭐, 수갑 하나. 사회자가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안 나온다.
어,
마이크 안 나온다. 저거 밟았다 누가. 저거 선, 선 밟았다. 아까 저, 저.
저 제막이 되면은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저 꼴.
예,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하나 해주십시오. 양옆으로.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제가 이곳에 와서 예전에 이렇게 만났던 분들도 있고요. 우리 또 사모님 만나뵈서 반갑고요. 꼭 이 자리에만 오면 어, 한복 도포자락을 날리면서 흰머리에 우리 선생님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와서도 이 조문강가에서 <laughs> 선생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참 마음이 울적했습니다. 참 뵙고 싶고요. 어, 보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또 어, 유명을 달리하셔가지고 그래도 오늘 어, 우리 선생님의 십이 제막식에 또 제가 참석을 해서 또 낭송, 선생님이 좋은 시잖아요. 가리새길 이 시를 낭송하게 된 것도 무척 의미 있고 뜻깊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가리새길, 토성 황규성. 가리새길엔 갈대가 있어 좋다. 가리새길엔 언제나 갈숲소리. 한낮에 해는 길고 비행기 멀어지는 소리. 차라리 차라리 나는 태고에 든다. 그래서 이상의 권태가 좋다. 가리새길엔 강이 있어 좋다. 좁다란 둑길에 혼자 나면 외로울사 저 많지 범방대가 있다. 가리새길엔 살랑이는 바람이 있어 좋다. 내 센 머리카락 흐트러지면 우수의 골은 깊어지고 길게 내 몰골은 강심에 뜬다. 아, 가리새길에 서면 어쩌면 잊어버린 얼굴을 만날 것 같은 설레임이 있어 더 좋다. 가리새길엔 갈대가 있어 좋다. 가리새길엔 강이 있어 좋다. 가리새길엔 바람이 있어 좋다. 차라리 차라리 나는 태고에 든다. 그래서 이상의 권태가 좋다.
아, 가리새 길에 서면 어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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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린 사람을 만날 것 같은 설레임이 있어 더 좋다. 어쩌면 잊어버린 사람을 만날 것 같은 설레임이 있어 더 좋다.
참 오래간만에 만나는 선배님이기 때문에 아주 반갑게 맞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난 뒤에 같이 하자는 그 말을 듣고 그때부터 몸을 같이 던지기로 했습니다.
가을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에, 녹산의 아름다움을 한눈으로 볼 수 있는 이곳 가리새 샘물머리에서 토성 황규성 선생님의 시비 제막식을 갖게 된 것을 축하드리면서 이 뜻깊은 날에 같이 하게 된 여러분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은 국정에도 바쁘신데 오늘 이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우리 김도읍 국회의원님 모시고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항상 뵐 때마다 아, 인자하시게 에, 등을 두드려 주시던 음, 모습이 아직도 어, 생생합니다. 아마 우리 사모님하고 우리 이 자녀분들 또 손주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아직도 아마 가슴이 먹먹하실 건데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분 더 모시겠습니다. 네, 강서구
예, 예, 예.
평소 존경하는 녹산동 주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단풍이 물들어 아름다운 계절 시월의 마지막 날에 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아름다운 가리새 공원에서 고 황규성 선생님의 가리새길 시비 제막식에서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시비 건립과 제막식을 위해 많은 수고를 해주신 녹산 항토문화관 배치환 관장님, 녹산 항토문화관 엄낙석 이사장님, 녹산 시니어대학 엄윤선 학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과 미망인이신 박옥순 여사님과 고 황규성 선생님의 가족분들에게 이 자리에 빌어 감사를 드립니다.
계절 학장님의 의리 새기는 이곳에 다시 뵙게 되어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코로나 십구로 인해 학교도 문을 닫고 학우들과 학우들도 만나지 못한 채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학장님이 시비 제막식 소식에 너무도 기뻤습니다. 추모글을 준비하면서 학장님과 함께했던 많은 시간들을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황규자 성자 전 학장님의 막내 아들 황연재라고 합니다. 어, 오늘 그 고향동산 개막과 비제막식에 와주셔서 같이 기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가족분 대표해서 인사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식순에도 저희 장남이 인사드린다고 <laughs> 되어 있고 한데 이제 저희 누님도 계시고 형님도 계신데 제가 굳이 막내인 제가 나서 인사드리는 것이 조금 겸연쩍기는 하지만 그래도 평소 아버지의 성정을 제일 많이 닮았다는 얘기를 주위에서도 많이 듣기도 했고 아버지께서 정리하신 녹산에 대한 자료와 그리고 그간 내셨던 책에 대한, 어, 출간에 제가 같이 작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 그런 감회가 새로워서 제가 인사 말씀 대표를 말씀 먼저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평소 사람들 앞에서 어, 능수능란하게 말씀을 잘하신 아버지의 언변을 제가 존경하는 만큼은 제가 담지를 못.
오늘 행사에 도움을 주신 많은 분께도 감사를 드리면서 이야기는 꼭 한번 하고 가야 되는데, 오늘 아마 학장님이 <laughs> 여기 오실지 싶습니다.
음.
우리 학생 여러분은 제가 학장님 하거든 그립습니다 하고 이래 한번 외칩시다. 예. 학장님!
이로써 향토문화일구미 고 토성 황규성 선생 시비 제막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